네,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선생입니다. 한국비엔씨 제가 일전에 뭐라 말씀을 해드렸나요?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반등이 나왔지만 추세 자체를 돌파를 계단식으로 해줬기 때문에 한 번 더 돌파가 나오면 저항을 맞고 이렇게 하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는데 지금 말한 그대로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이런 거 대응 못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제가 텔레에서도 실시간으로 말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말을 해주는 거는 집중해서 잘 보셔야 돼요. 혹여나 아직도 제 텔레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무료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번호로 텔레방 들어가고 싶다고 문자 보내세요. 어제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셨는데 혼자 대응 못하겠거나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면 저한테 말씀을 하세요. 구독자분들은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대신 영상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세요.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많이들 신청하셔서 받아가고 있는데 제가 요점만 정리된 전자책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은 신청하셔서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아는 게 힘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알아야 돈을 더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어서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시장 주도 종목을 조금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어요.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저도 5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검색기인데 지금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물론 100%는 아니지만 90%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주니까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100%, 200% 상승할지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하게 보시면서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하시면 돼요. 무조건 써보세요. 어차피 무료이고 요즘 시장은 가는 놈이 더 간다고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를 해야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 5750-4936으로 전자책은 숫자 1, 검색기는 숫자 2 문자 보내시면 이것도 보내드릴게요. 우선 지금 한국비엔씨 차트를 보면 여기 지지 구간을 맞고 한 파동 올려준 다음에 지금 추세선 자체를 지금 돌파를 해줬거든요. 기존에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이제 맞아가면서 이제 하락을 했는데 추세선을 보통 돌파할 때는 하방 압력이 높기 때문에 이런 꼬리가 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한 번 더 지지 구간을 같은 지지 구간을 좀 맞은 다음에 이 구간을 맞고 지금 반등이 와줬거든요. 이 구간을 맞고 나서 지금 반등이 와줬는데 지금 보시면 일전에 이 구간에서 좀 저항을 좀 맞았던 경우를 볼 수 있어요. 추세를 돌파하고 한 번 더 돌파가 나와줬는데 이 구간에서 저항 구간 7,200원 구간에서 이렇게 꼬리를 남기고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는 거는 한 번 더 이 구간을 터치할 가능성이 일단 높아요. 여러분들이 일단 보셔야 될 게 어제 캔들에서 유성형 캔들이 떠줬기 때문에 오늘 캔들에서 음봉으로 이 구간까지 좀 도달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셨어야 돼요. 이 구간을 만약 이탈을 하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이 꼬리까지 일단 도달을 할 수 있거든요. 이 꼬리를 이탈을 하면 이 추세선 안으로 다시 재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여기 구간부터는 갭상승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구간의 지지 구간, 기존에 지지받던 구간을 하락을 하게 되면 갭하락으로 이렇게 낙폭이 과대낙폭으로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좀 대응을 실시간으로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투자를 할 때는 좋은 가격, 더 낮은 가격에서 먼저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앞으로 주가가 상승을 이어나갈 때 남들이 살까 말까 고민만 하고 있을 때 편하게 보유하면서 수익 낼 수 있기 때문에 남들 수익 볼 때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디에서 매수해야 되는지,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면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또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릴 건데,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더 싼 가격에서 더 많은 물량을 모아가기 위해서 당분간은 주가를 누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이제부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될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시다면 앞으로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우리가 가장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을지 확실하게 말씀을 해드릴게요. 보통 주가가 상승을 이어갈 때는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이런 패턴을 반복하면서 상승을 이어가는데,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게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혼자 투자하면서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런 눌림목 구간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이 보인다면 제가 구독자분들께는 미리 알려드릴 거예요. 적정 주가라는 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지만 제가 그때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갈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지금 이 종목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해드린다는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는 번호로 도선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는 이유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 유튜브를 키우고 싶은 게 제일 큰데요. 저도 사람이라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100% 정답이 아닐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런 의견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저도 그런 분들과 소통하면서 새로운 의견 듣고 제가 부족한 부분은 고쳐나가면서 여러분들께 더 정확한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좋은 내용이었다, 도움되는 내용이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도움되는 내용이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는 꼭 부탁드릴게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두 번째 이유는 저도 기관이나 외국인들에 따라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개인들과 뭉쳐서 수익을 내고 싶기 때문이에요. 국내 시장에는 세 가지 매수 주체가 있어요. 우리 모두가 아는 기관, 외국인, 그리고 개인이 있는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세 가지 매수 주체 중에서 과연 어디가 자금이 제일 높을까요? 물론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개인이에요, 개인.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실 수 있겠죠. 개인이 자금이 제일 많은데 왜 개인이 매수하면 주가가 안 오르느냐? 답은 간단해요. 바로 자금이 뭉쳐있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기관과 외국인은 다 같이 한꺼번에 움직이는데 이제 개인들은 그렇지가 않죠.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주가가 조금만 올라가도 매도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 이런 상황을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충분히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힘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오히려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기관이나 외국인보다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이런 힘을 낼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혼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하시면서 편하게 수익 챙겨가세요. 그리고 이 영상 보시면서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텔레그램 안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웬만하면 장전이나 장초에 드리고 있거든요. 매일 브리핑을 좀 확인해 보고 싶다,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텔레그램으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렇게 제가 장초에 보통 드리고 있어요. 그래야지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아까 말했듯이 제 개인 번호예요. 5750-4936으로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두 글자 텔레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 후에 텔레그램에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텔레그램은 저희 구독자분들은 100% 무료이고 문자 보내시면 무조건 들어오실 수 있어요. 대신 텔레방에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텔레그램 없으신 분들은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카톡이라 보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아시겠지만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복구 종목으로 나간 게 240% 수익률이 발생했어요. 수익 보신 구독자분들은 모두 축하드리고 최근에 국내 증시가 좋지 않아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나 단타 치다가 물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이번에도 이제 복구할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이번 달 추천 종목인데 RSI 저점이고 피보나치 맥점 구간과 재무도 좋은 삼박자 완벽한 이 종목 다 드릴 수는 없고 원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말했던 기관, 외인, 개인 중 뭐가 자금이 제일 많다고 했죠? 이거 맞추시는 분들께만 올해 무조건 날아가는 추천 주식 보내드릴게요. 도움되셨다면 영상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